네, 안녕하세요. 어, 퍼스펙티브스 사백팔십팔 기 화요반 김보민이라고 합니다. 교회에서 올 여름 인도와 인도네시아로 선교를 가게 되었는데 그 선교 훈련 프로그램으로 이 피에스피를 선택해서 듣게 되었어요. 그래서 교회 공동체 원들과 함께 이 훈련 과정을 듣게 되었습니다. 어, 처음에 어, 그냥 수업만 듣는 줄 알았는데 어, 모임이 있고 이런 것 때문에 어, 좀 망설여지기도 했지만 근데 오히려 나중에는 그 모임을 통해서 다른 교회에서 신앙을 하는 지체들과의 교제 그리고 또 여러 신앙적 나눔으로 되게 많이 배우고 어, 좀 즐거웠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퍼스펙티브스 훈련 수업 중에서 기억에 남는 어, 말이 있었는데요. 어, 하나님이라는 역사의 강물에 어, 나라는 돛단배를 띄어라 라는 구절이 어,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제 삶에서 하나님의 역사에 저의 삶을 드리고 하나님의 역사에 제가 동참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하고 훈련하고 또 그렇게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. 선교는 우리 삶과 먼 것이 아닙니다. 어, 이것을 퍼스테, 퍼스펙티브스를 통해서 정말 가까이 느끼고 어, 많이 배웠던 시간이에요. 그래서 선교에 대해서 알고 싶거나 또 하나님의 마음이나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거나 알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이 수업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